개학을 며칠 앞두고 지금 아라는 운동화를 빨고 있어요. 아라야? 아라 빠니까 어때? 힘들어?
어.
힘들지만 너 신발이니까 열심히 빨아.
음, 몇 시야?
엄청 하얗다. 지금 11시 5분? 근데 아라 허리 안 아프니? 이거 봐, 다른 쪽은 이렇게 아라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어요. 흰 운동화를 신고 가면 날아갈 듯 하지, 듯 하지. 아라 어때? 엄청 하얘졌지?
응.
제가 이렇게 애들을 시키는 이유가 있어요. 아라 안녕? 열심히 닦으세요. 요즘 애들이 거의 집안일을 잘 안 하잖아요. 근데 저는 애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세탁소에 가면 사실 이거 빠는 거 그냥 돈 주고 할 수도 있지만 얘네한테도 사실은 도움이 되고 이런 걸 시켜가지고 도움이 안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거 한다고 해서 공부를 잠깐 못 한다던가, 아유 그러면 공부를 못 하는 겁니다. 이것 때문에 못 하는 거면. 놀 시간이 많으니까 이제 이런 거를 또 준비를 해야지. 그치 아라야?
음, 음.
그치. 이런 건 자기 손으로 해야지. 너 친구들은 어때? 너 친구들도 운동화 빠니?
빨지.
보세요. 빨아요, 빨아요. 의외로 미국 부모님들이 이런 걸 많이 시켜요.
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알아서 하는데.
자기들이 알아서 해?
응.
그리고 또 너네 애들이 또 가방도 씻어?
아니.
가방은 더럽게 그냥 가지고 다녀? 신발만 씻어?
아니, 새로운 거 사. 아니면 그렇게 배드 컨디션 안 했으면 그냥 쓰고.
오늘 날씨가 햇빛이 쨍쨍해가지고 오늘 씻으면 딱인 것 같아. 아라, 안녕.
안녕.
안녕. 애들 개학하기, 겨드랑이인 줄 알았어요. 오늘은 애들이 개학하기 3일 전이에요. 근데 학교에서 welcome back 파티 해가지고 무슨 90 약간 요런 여기다가 포스터를 보여드릴게요. 이제 그런 건데 그거를 파티를 하는데 지금 데코레이션을 PTO 어머니들이 하고 있는데 그 어머니들이 너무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일주일 전에도 무슨 파티를 했어요. 애들을 위한, 애들 이제 새로운 어머니들이나 아니면 이제 그런 어머니들을 위해서 무슨 파티를 했는데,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학교 운동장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어떤 분의 가든이더라고요. 그래서 갔더니 넓더라고요. 할만하더라고요. 아마 오늘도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. 왜냐하면 월요일이 노동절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노동절 약간 좀 여행 간 사람이 되게 많아가지고 아마 생각만큼 많이 안 올 것 같아요. 도와주러 가는데 왜 이렇게 왕따시만한 걸 했냐면은 오늘도 뭐 90년대 뭐 그런 스타일로 해서 오래요. 근데 집에 아무리 찾아봐도 90년대 이런 게 없더라고요. 이런 거라도 이제 걸고 갑니다.
요즘이 이사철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삿짐을 가지고 오는 트럭이에요. 차 뒤에다가 연결해가지고 특히 미국 내에서 올 때 이렇게 많이 오더라고요.
요거는 이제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초코파이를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가을 같지 않아요? 하늘도 그렇고 약간 뭔가 가을 느낌? Hi, Emmy. Hi. Thank you. Hi, Eddie.
근데 이 행사는 학교 PTO에서 다 주관을 하는 거예요.
피자 3달러. 이거 뭐야? Long.
여기서 파는 거 있잖아요. 피자랑 뭐 음료수 이런 거. 이제 이런 게임 같은 것도 학교 운영 자금으로 다 쓰인대요.
Hi, Tom. <laughs> Hi.
요 풍선들도 다 불어가지고 어머니들이 다 준비를 한 거예요. 저도 와가지고 한쪽에 풍선 꾸미는 거 도와주고 그랬거든요. 근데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다들 너무 재밌어하고 하신 분이 4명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바빴어요. 여기는 오늘의 게임이 있는데 요 쇼의 이름을 매치를 하는 거예요. 근데 미국에서 자라지 않았잖아요. 이 몇 개는 뭐 심슨, 가제트 뭐 이런 건 알지만 이런 건 잘 모르겠네요, 뭔지.
Kingsley, what is it?
그리고 90년대 여기런 음악들 있잖아요. 들으면 알겠는데 뭐 노래 제목을 확실하게 뭐 알거나 막 그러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
아, 오케이. 이것도 내가 어떻게 알아, 이것도?
이게 약간 이런 거에서 약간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
이거 해볼까, 아니야? 펜 하나 가져와봐.
내가 여기서 자라지 않았으니까 요런 문화 이렇게.
이게 어떤 건지 맞추는 거래. 아니야, 펜 가져. 우리 심슨은 알잖아.
근데 이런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.
가져와, 펜 가져와, 펜. 이거 TV쇼, 90년대 TV쇼가 어떤 거 있는지 맞추는 거야, 아니야. 이거 뭐야? 아, 이건 알잖아.
썸.
응.
이건 뭐야?
Family Matters. 아, 내가 또 이거 미국 TV에 약한데. 해보자, 한번.
그리고 이제 제가 일찍 갔잖아요. 근데 얘가 지금 90년대 드라마랑 영화를 이렇게 매칭을 하는 건데 이거 시작하기 전부터 막 이걸 막 외우고 있더라고요. 사실 얘도 꼬맹이니까 뭐가 뭔지 잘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미리 막 공부를 하고 있더라고요. 작년에 여기에 와서 이 학교를 다니면서 요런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90년대에 유행했던 요런 아이템들 있잖아요. 여기 다마고치 맞나요? 그런 아이템을 이름이랑 해가지고 요거 색칠해가지고 색칠 다 하면 하나씩 쿠폰을 주는 거예요. 지금 환희는 그거 받으려고 지금 막 종이가 찢어져라 지금 열심히 색칠을 하고 있어요.
한이야, 몇 개 모았어?
5개.
어? 몇 개?
5개.
뭐 5개야?
어, 5개야.
이렇게 돌려가지고 요 그림에 나오는 90년대 제품들을 맞추는 거예요. 이게 뭔지. 그래서 이렇게 쿠폰을 하나 주고 이 쿠폰을 받으면 그 옆에 있는 상품 코너에 가서 쿠폰 하나랑 여기 마음에 드는 아이템 하나랑 바꾸는 거예요. 근데 요 게임 운영하는 애들이 자원봉사하는 애들이에요. 근데 고학년이 아니라 여기 조그만 꼬맹이들이잖아요. 요런 애들도 하고 있고.
아, 이거? <laughs> 아니, 해줘? 맛있어?
오늘은 개학 이틀 전인데 애들을 데리고 산에 가려고 왔어요. 근데 여기 집에서 40분 정도 떨어진 곳인데 원래 등산을 가려고 왔거든요. 근데 여기에 이렇게 호수인데 수영을 할 수 있게 돼 있는데, 근데 보스턴에 이렇게 호수인데 수영할 수 있는 데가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수질이 깨끗한지 꼭 보고 들어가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등산로가 되게 많더라고요, 여기저기. 근데 우리는 그냥 제일 가까운, <laughs> 제일 좀 보스턴 시내를 조그맣게 볼 수 있다는 데가 있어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근데 별로 여기
I see it. Tree down.
올라왔는데 저기 멀리 보스턴이 보이긴 하는데 조그맣게 보이네요. 근데 올라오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산에 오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올라와서 외치고 싶은 한마디가 있습니다.
Put my hand in bird poop.
여기까지 올라오면서 등산객 한 명 봤거든요. 무서워서 빨리 내려가야 되겠어요.